지금 부모님 전원주택으로 이동하고 있는데요. 강아지 풍이가 도착했다고 합니다. 아버지하고 어머니께서 새벽부터 강원도 원주까지 가셔가지고 그 강아지 <laughs> 풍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첫날은요, 지금 어떻게든지 지금 몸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목욕도 시키지 말고 그냥 편하게 쉬게 하라고 했습니다.
귀여워.
드디어 도착이다. 우리 풍이는 과연 어디 있을까?
집안에 있어.
저기 있는데 개집이 있는데? 개집에 있다고?
지금 풍이 아니 개집이 저기 있고 아직 풍이가
개집 안에 있다.
저
<laughs> 풍아, 아 이쁘다. 풍아, 풍아, 어디가 어디가?
<laughs>
아, 이쁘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적응하게 해줘야 돼. 이리 와. 풍아 이리 와. 풍아 이리 와. 가자 가자. 개들은 원래 선천적으로 이렇게 사람을 좋아해. 사람 좋아한다.
내 손 물어요. 아니야, 안 물어.
안 문다 안 문다. 핥다 하자. 어?
아이고.
어. 사람 좋아하는 거 봐라 이거.
이거. 이거.
네가 풍이다 풍.
와, 털 풍이다.
알겠지 풍아?
귀여워. 손! 얼굴 말고 손! 아이고.
아 이뻐. 이 사람 좋아한다.
응.
이쁨 받는 게 표가 난다.
응.
어.
아, 쏘쏘쏘.
귀여워.
괜찮았느니 오늘 토했다며. <laughs> 맞아, 토했는데. <laughs> 토했는데 핥았다.
근데 사람 좋아한다 야. 겁 안 내고.
응.
풍산개 자체가 애교가 되게 많대.
<laughs> 어떻게 완전.
응. <laughs> 얘 쌍꺼풀 있다?
어, 내가 없는 쌍꺼풀. 얘는 있다.
이제 가자, 풍이 일로.
풍아, 저쪽 가자.
고고고고고. 눈 피곤한 것 같은데.
피곤하다, 자야 된다. 자. 피곤하다. 눈 봐라. 눈 반 재워야 되겠다.
아, 그냥 비켜주시 할까?
아빠 재울게.
아, 어?
자, 그럼 풍이 지금 많이 피곤한 것 같으니까요. 코끝이 너무 묻었다. <laughs> 풍이 좀 재워야 되겠다 진짜. 풍이 이제 가서 자자 이제.
가자, 자러 가자. 가자, 가자. 이제 자러 가자.
지금 불안한지 손을 대면 깨고요. 손을 대고 있으면은 이렇게 편안하게 잠을 잡니다. 아기예요, 아기. 완전히. 자고 있네.